아, 됐어. 예, 놓으세요. 이쪽에 오셔서 그죠?
상당히 부드럽게 가네.
지금은 현재 여기에 찍히게 돼 있잖아요. 자, 요거를 위치를 한번 바꿔볼게요.
음.
그러면 네, 됐습니다. 놓으세요. 그냥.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이런 게 색깔 때문에 나중에는 먹지를 하얀색으로 바꾸셔도 돼요.
음.
파우치가 이제 어두운 색이 만약에 있잖아요.
음. 아, 하얀색 목줄이 있어요? 또 이제 아예 그 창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자연대로. 까만색인데 이건 잘 나오죠.
까만색에 이게 들어가면 두 개 나와요.
음, 잘 나오죠.
지금 아직 열이 다 오르지도 않은 상태인데 두 개 나오잖아요.
예.
벌써. 자, 가볼게요, 선생님.
네.
보세요. 예쁘게 나오잖아요. 면도 예쁘고
요거는
안 떨어지잖아요. 네.
음, 이 정도, 좀 저희가 이 정도로 작업하는 거예요.
네.
예.
이게 깔끔하죠. 이게 열이 세면은 면이 쪼글쪼글해져요.